투석기.
과학적 원리.
탄성력, 작용과 반작용, 지레의 원리, 관성의 법칙. 투석기는 고대와 중세시대의 성을 공격하기 위해 돌을 멀리 날리는 발사기구로 옛날 무기인데요. 중세 이후 화약무기의 등장으로 점차 사라지고 현재는 과학용으로 쓰이고 있답니다. 그만큼 다양한 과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는 기구이겠죠. 투석기에는 여러 가지 과학의 원리가 숨어 있는데요. 힘에 의해 모양이 변한 물체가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가려는 힘인 탄성력. 투석기 팔에 주어진 힘의 크기만큼 돌이 멀리 나가는 작용과 반작용 법칙. 투석기에서 발사된 돌이 운동하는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하며 날아가는 관성의 법칙 등의 원리가 있어요. 또한 긴 막대나 널빤지의 한 곳을 받쳐 무거운 물체를 쉽게 움직이는 지레의 원리도 숨어 있습니다.
나에게 지렛목을 준다면 나는 지구를 들어 올릴 수 있다. 아르키메데스. 이 이야기는 아르키메데스의 유명한 일화 중 하나입니다. 지렛대는 인간이 사용한 기계 중 가장 오래된 것 중 하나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피라미드나 우리나라의 고인돌을 만들 때에도 지레가 사용되었다고 하죠.
안녕 친구들 모두 모여. 안녕. 안녕 여기는 과학의 나라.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정말 정말 궁금해.
척척 박사 선생님과 떠나는
알쏭달쏭 신나는 티사이언스. 출발! 눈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두 손이 뾰로롱 뿅 뿅. 내 손에서 펼쳐지는 과학의 세계. 랄라랄랄랄랄라 함께 떠나요. 랄라랄랄랄랄라 신나는 티사이언스.
활동 시 지켜야 할 약속.
활동 자료는 먹지 않는다.
활동 자료는 소중히 다룬다. 협력하며 활동한다.
투석기.
목표.
투석기를 탐색하고 원리를 안다. 무거운 물건을 작은 힘으로 옮길 수 있음을 안다. 지레의 원리를 이용해 물건을 옮긴다.
칭기즈칸 덕분에 또 이겼다.
우와, 칭기즈칸 만세!
몽골의 일대 칭기즈칸은 아주 용감하고 용맹했습니다. 칭기즈칸은 전쟁에서 이겨 몽골의 땅을 많이 넓힌 왕입니다. 칭기즈칸이 많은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투석기 때문입니다. 투석기는 지렛대 끝에 달린 그릇 모양의 큰 돌을 던지는 무기랍니다. 칭기즈칸은 아주 커다랗고 무거운 돌을 던져 상대방의 성을 무너뜨렸지요.
투석기 활동 자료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받침대, 기둥 두 개, 수저, 고정핀, 고무줄, 공이 필요합니다. 교사 준비물은 바구니를 준비해주세요.
실험 방법 일.
투석기 기둥을 끼운다.
실험 방법 이.
기둥에 고정핀으로 수저를 고정한다.
실험 방법 삼.
고무줄을 받침대와 수저에 건다.
실험 방법 사.
투석기에 공을 올려놓고 발사해본다.
실험 방법 오.
고정핀의 높이를 다르게 해서 발사해본다. 바스켓에 공 넣기 한 명은 투석기로 공을 발사하고 다른 한 명은 공 받기 등 다양하게 활동을 한다.
친구와 함께 성벽을 무너뜨려라 활동을 해요.
친구와 함께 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투석기에 공을 올리고 성벽 너머까지 날리면 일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공이 성벽 너머까지 날아갈 수 있도록 힘 조절을 해보도록 해요.
지레는 작은 힘으로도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릴 수 있어요. 하지만 받침점이 작용점에 가까이 갈수록 큰 힘이 필요해요.
랄라랄라 친구들 오늘도 즐거웠나요? 랄라랄라 선생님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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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께 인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랄라랄라라 티사이언스 웃는 얼굴로 랄라랄라라 티사이언스 다음에 또 만나요. 뾰로롱 뾰로롱 티사이언스 또 만나요.